안녕하세요. 백제부동산 전주점 양대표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무주군 적상면 인근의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위성상 대략적인 경계이니 참고만 부탁드리며 아래쪽 여섯 시 방향이 남행입니다. 묘지터 농막 추천 저렴한 소형 토지 매물번호 천사백칠십일 번입니다. 위치는 전라북도 무주군 적상면 인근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백사십삼 평으로 지목은 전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특징은 경사가 좀 있으나 포장도로가 되어 있어 차량 진입이 가능하겠습니다. 평탄화가 되어 있는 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묘지터, 농막, 농지원부 자투리 땅으로 추천드리는 토지겠습니다. 무주군청에서 약 이십 분이며 면 소재지가 약 십 분의 위치입니다. 유성 아이씨가 약 오십 분입니다. 마을 앞 큰 도로에서부터 약 이백 미터 직선거리로 매물까지 올라오는 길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스유브이 차량이나 트럭으로 진입이 가능하겠습니다. 현재 들깨 농사를 수확해 놓은 상태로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대가 있기에 전망이 꽤 훌륭한 위치이며 옆 놀리고 있는 땅이 있기에 실사용 면적이 공부상보다 넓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평탄화가 되어 있어 경작하기에도 불편하지 않겠습니다.
진입하는 길이 경사도가 있어 건축은 힘들지만 농막과 묘자리로 추천드리는 무주군 적상면 인근의 토지입니다. 소개드린 무주군 토지에 연락 없이 방문하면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아래 설명 또는 백제부동산 전주점을 검색하면 블로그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매물을 편리하게 볼 수 있습니다.